<clears throat> 안녕? 나는 미호야. 아, 네. 네, 친구들 소개할게. 일단 나는 미호고, 어, 누가 쇼구였지? 어, 어, 얘가 쇼구? 얘가 유리야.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드디어 여기에 올라가게 됐어. 아, 그러면은 잘 부탁해. <clears throat> 괜찮겠지? 자신 없긴 한데 일단 해봐야 되겠어. 기다려줘. 아, 할 자신이 없긴 한데 일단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기 승객, 승객이 여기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일단 먼저 쇼구의 곡이 있겠습니다. 떨리긴 한데 잘해봐야지. 음. 안녕하세요. 저는 쇼구입니다. 하하하. 와, 와, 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네네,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후, 해줄게요. 내 할 노래가 없는데. 아무튼. 그 다음은 유리님을 모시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이번엔 내 차례네. 아, 자신 없는데 어떡하지? 일단 해봐야 되겠다. 자, 저도 시작하겠습니다. 따라다따다 따다따다다 따다따다따 따다라다 따다따라다 따따따따따 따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 그 다음은 미호님의 곡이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 후, 이번엔 내, 후, 이번엔 내 차례네. 잘 해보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한미호입니다. 짝짝짝짝짝짝. 후, 어떡하지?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와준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후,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따따다 따따따따따따 따라다따다 따라따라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라다 따다다따따따따따 따라라 따라라 따라따따따 따다다다 따라다 따다다다따다다따다 우린 할 수 있을 거라고 내 곁에 다가와줘요. 당신이 마지막 희망이야. 꼭 다가와줘요. 소근소근 말하면서 한 끗 차이도 안 벌어지게 해줘요. 당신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끝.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자, 그러면은 여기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안녕. 네, 여러분, 여기 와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잘 보셨죠? 미호, 쇼구, 유리크로스 바로 이거입니다. 자, 아무튼 저희 노란 세계 저희 원래 제 꿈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저희 저기 쇼구님, 아니 미호님, 쇼구님, 유리님은 꿈이 유튜브 크리에이터고 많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유리 유튜브, 엄쇼구 유튜브, 한미호 유튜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다음 곡, 다음에도 나올 수 있으니 그러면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이번에 장소를 옮겨서 한번 더 해볼게요. 기다려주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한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엄쇼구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가지고 다시 공연을 시작할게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먼저 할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따다다 따따따따따 따다다다다 따다다 따따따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 따다다 따다 따라다 따다다다다다 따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라다 따라다 따따따라다라다 따따따따따 소근소근 말해주길 바래. 지금 나에게 필요한 사람은 너야. 나에게 다가와줘. 자, 쇼구님, 아니 유리님. <clears throat> 따다따다다 따따따따따 따다다다 따따따다다다 따다따따따따따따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따따따다 따다다다다 따따따따따따따 따다따따따따따따 따라따 따라따 따따따따 따다. 그 다음 슈고님 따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따따 따라라 따라라 따다. 자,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자, 그러면은 근데 슈고님이랑 저랑 뭔가 닮았네요. 자, 이렇게 끝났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와, 저 멤버, 저 멤버들 엄청 멋지네요. 멋지고 예쁘고 착하고 사랑스러워요. 아, 저도 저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저기 사람들은 유튜브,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꿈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만 안녕. <clears throat>